아이부터 어른까지 기분 좋은 손 씻기 촉촉하고 산뜻한 프로쉬 독일 센서티브 핸드워시 디스펜서인데요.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는 순한 핸드워시와 주부로서 손을 많이 사용하는데 손 세척 후 건조함을 방지할 수 있어 선택했지요. 수분을 끌어당겨 지켜주는 프리미엄 원료 판테놀 함유되어 있어 피부 장벽을 강화하며 보습력을 향상시켜주며 자극 없는 식물성 성분 라벤더, 유칼립투스, 스피어민트가 함유되어 잦은 손 씻기에도 촉촉하고 산뜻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지요. 또한 아이 혼자서도 스스로 OPEN CLOSE를 손쉽게 열고 닫을 수 있고 여행 시 이동 시에 소지해도 샐 걱정이 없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너무 좋더라고요. 젤 타입의 제형이지만 쫀쫀하며 부드럽고 조밀한 거품이라 아이들이 사용하기 편하며 손을 깨끗하게 닦는 방법은 적당량을 손에 펌핑하여 구석구석 손을 닦아 거품을 내고 흐르는 물에 거품을 깨끗하게 헹구어 주세요. 또한 리필하는 방법은 리필팩 파우치 뚜껑을 열고 사용하던 캐릭터 핸드워시 용기나 빈 용기에 리필팩을 담아 리필해주세요. 약산성 유수분 밸런스 케어, 피부와 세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향균 테스트 완료를 하였으며 자연의 향을 그대로 담은 싱그럽고 은은하며 산뜻한 향의 손세척 후에도 남은 기분 좋은 향으로 프로리를 좋아하는 연우가 좋아하는 아이부터 어른까지 기분 좋은 손 씻기 촉촉하고 산뜻한 프로쉬 독일 센서티브 핸드워시 디스펜서 추천합니다.